대기오염이 어마어마하게 극심해진 2071년 서울. 남산타워는 두 동강 났고 롯데타워는 폐허가 됐습니다. 극한의 환경 속
생존자는 단 1%.
그럼에도 살아남은 직업.
너 뭐야? 택배기사.
2071년의 택배기사는 산소와 생필품을 배송하며 사람들의 생존을 책임지는데요. 그 중에서도 택배기사 5-8은 매우 강해 전설적인 존재로 여겨지는 인물이었습니다. 택배기사가 강해야 하는 이유, 호시탐탐 배송할 물건을 노리는 헌터들을 물리쳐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회가 붕괴한 상황, 알 수 없는 표정으로 모두를 감시하고 있는 천명그룹의 대표 류석, 김우빈, 송승헌 조합의 가슴이 웅장해지는 제작비 250억 들여 역대급 스케일 예고한 넷플 오리지널, 방독면 없으면 못사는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상을 다룬 작품. 영화가 시작되는 순간 세상의 모든 개봉작 리뷰. 오늘 영화는 이거, 택배기사입니다.
천명이 만든 세상에 난민은 필요 없는 존재들이야. 우린 그걸 바꾸려고 하는 거야.
극한의 환경 속 사람들 사이에는 엄격한 계급이 생겼습니다. QR코드로 신원을 확인하는 사회에서 QR을 가진 일반 시민과 QR이 없는 난민으로 말이죠. 일반 시민은 로켓 배송이 아닌 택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지만 난민은 서로 붙어 있을 수도 경찰에게 대항해 소란을 일으킬 수도 없습니다. 조선시대 노비야 뭐야. 때문에 인력시장을 떠돌거나 지하에 숨어 살며 택배기사의 물품을 갈취하는 헌터로 살아가죠. 신분 상승할 기회는 단 하나, 택배기사 선발대회에서 1등을 해 택배기사가 되는 것이죠. 공간에도 계급이 있습니다. 과거 부를 상징하는 도심이었지만 이제는 산소 마스크가 필수인 난민구역, 택배기사로부터 생존 필수품을 배달받을 수는 있지만 삭막한 분위기의 일반 구역, 지하에 위치해 모래로부터는 자유로우나 햇빛을 보지 못하는 특별구역, 유일하게 식물이 살아 숨쉬고 푸르름이 있는 코어 구역으로 나뉘었죠. 5-8의 트럭에도 산소 공급 시스템에도 보이는 천명그룹의 로고. 이처럼 산소를 무기로 사람들의 생사에 직접적으로 관여하는 천명그룹은
이 모든 게 천명이 만든 세상입니다.
새로운 세상을 말 그대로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주인공 사월은 강철뼈를 가진 특별한 난민입니다. 군 정보사 소령 설아의 도움을 받아 일반 구역에 숨어 살며 택배기사 선발대회에서 우승해 택배기사가 되겠다는 꿈을 키우죠. 이를 위해 냅다 5-8의 트럭에 타 눈도장도 찍었습니다.
내 이름은 사월이다. 윤사월.
이 친구 사회생활 잘하네.
택배기사가 되시겠다. 스스로 증명해.
한편 상습적으로 일어난 납치 사건으로 동생을 잃고 사건을 조사하던 설아는 피해자와 가족이라는 이유로 수사에서 제외되어 독자적인 수사에 나섭니다. 그 과정에서 천명을 무너뜨리고 평등하게 사는 세상을 꿈꾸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난민 출신 택배기사들과 협력하기 시작합니다. 일련의 사건을 통해 납치 사건은 류석의 불치병에 필요한 돌연변이인 아이들의 피를 얻기 위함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는데요. 류석의 악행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천명그룹의 회장이자 자신의 아버지인 류 회장에게 반기를 들고 천명과 정부가 협력하는 A구역 이주계획에 난민의 자리를 없애고 가짜 백신, 폭탄을 통한 대규모 난민 학살까지 자행하죠. 군 정보사의 정보력과 택배기사들의 행동력을 통해 천명그룹이 오염된 공기를 고의적으로 배출해 산소 및 방독면 사업에서 막대한 이익을 챙기고 권력을 강화했다는 정황까지 드러납니다. 기형적인 이 사회 전체가 천명그룹의 작품이었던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난민 출신인 5-8은 난민 시절 받은 차별에 대한 뼈아픈 기억 때문인지
계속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천명그룹을 본격적으로 무너뜨릴 계획을 세웁니다. 낮에는 인류의 생존을 책임지지만 밤에는 blackknight라는 영어 제목처럼 난민들을 도우며 이 세계의 불합리한 질서를 뒤엎으려는 기사가 되는 거죠. 택배기사 선발대회에서 우승한 돌연변이 난민 사월도 천명의 동생을 잃은 설아도 천명그룹과의 싸움에 뛰어듭니다.
천명이 만든 세상에 난민은 필요 없는 존재들이야.
기존의 일그러진 질서를 유지하며 부당한 이익을 챙기려는 천명그룹과
우린 그걸 바꾸려고 하는 거야.
이에 맞서 새로운 세상을 꿈꾸는 5-8, 사월, 설아. 천명 출신 뚝딱 할배에게서 코어구역의 설계도를 받아들고 천명의 세상을 무너뜨리기 위해 정면 돌파하는 그들. 일그러진 세상을 바로잡고 시민, 난민 모두가 행복해지는 세상을 만들 수 있을까요?
모두가 만족하는 세상은 없다. 난 내가 할 일을 한 것뿐이야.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택배기사는 이용균 작가의 동명 웹툰을 원작으로 한 작품입니다. 웹툰 택배기사는 2018년 아시아 필름마켓에서 수상의 영광을 안았을 만큼 일찍이 화제였습니다. 마스터, 감시자들 등을 연출한 조의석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는데요. 김우빈과 조의석 감독은 2016년 영화 마스터 이후로 6년 만에 재회했고, 송승헌은 2002년 조의석 감독의 데뷔작 일단 뛰어의 주연을 맡은 이후 오랜만에 감독과 재회해 작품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뚝딱할배가 식물을 키우는 압구정역 지하, 택배기사 선발대회가 생중계되는 국회의사당 앞, 코어구역으로 갈 수 있는 광화문 게이트 등 친숙한 공간들이 곳곳에 보여 반갑기도 했습니다. 작품 내내 몰아치는 모래폭풍, 정말 사실적으로 묘사됐는데요. 그 뒤에는 스위트홈, 오징어게임, 지금 우리 학교는 시각효과팀이 참여했다고 하네요. 스모그로 대기질감을 표현하고 고비사막, 몽골과 같은 지역에서 소스 촬영을 진행해 각 환경에 맞는 사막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택배기사의 아쉬운 부분을 지적하는 반응도 많습니다. 원작을 각색하는 과정에서 캐릭터의 성별이 바뀌거나 메인 서사가 바뀌는 등 많은 변화를 줬지만 그에 맞는 개연성이 부여되지 않았죠.
특히 원작에서도 떡밥 회수와 갑작스러운 결말이 아쉽다는 평이 많았는데요. 드라마 또한 그 아쉬움을 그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동생을 잃은 설아가 아무리 군인이라도 잠깐 슬퍼하다가 어떻게 침착해질 수 있는지, 5-8이 어떻게 최강의 택배기사가 될 수 있었는지, 류석의 아버지인 류회장은 아들의 폭주를 정말 막을 수 없었는지, 나아가 돌연변이인 사월이 극중에서 왜 등장해야만 했는지, 결투에서 결정적 역할을 해야 했던 건 아닌지 의문투성이었습니다.
가장 강력한 인물이에요. 그래서 난민들에게는 영웅처럼 여겨지는 인물이에요. 5-8 같은 경우에는 평등을 위해서 굉장히 싸우는 캐릭터라고 보고요. 그가 왜 움직이는지, 그가 왜 이렇게까지
결말 또한 갑작스럽고 뻔한 느낌이 들었는데요. 거대하고 흥미로운 세계관을 펼쳐두고 급하게 권선징악으로 마무리하려는 느낌이었습니다.
움직이는지 각자 캐릭터의 그 마음들을 조금씩 생각해 보신다면 드라마를
6부작이라는 분량상 한계도 있었겠지만 이 부분도 고려해서 떡밥을 던지고 회수하고 납득할 만한 전개를 보여줘야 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더불어 5-8과 셀카를 찍는 슬아, 왜 경로를 이탈했냐는 설아의 말에 진지한 얼굴로 노상방뇨 라는 대답을 한 5-8. 곳곳에 유머 코드가 숨어있지만 그게 몰입감을 방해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도 시간이 지날수록 고조되는 김우빈의 분노 연기는 충분히 매력적이었습니다.
택배기사 난민 출신의 비범한
김우빈은 한 인터뷰에서 택배기사는 대본이 다 나온 영화처럼 결말을 다 알고 캐릭터를 계산해 연기할 수 있는 장점이 있었다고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블랙나이트는요, 5-8을 포함해서 11명의 난민 출신 택배기사로 이루어져 있는 모임이고요. 낮에는 자신의 구역에서 계속
그래서인지 대사 없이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 끓어오르는 뒷박과 경멸이 고스란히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개연성이 부족한 상황에서 그의 연기력이 충분히 빛을 발하지 못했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네요. 기대가 컸던 만큼 아쉬움도 큰 작품이었지만 한국의 포스트 아포칼립스가 궁금하다면, 김우빈의 하드 캐리가 궁금하다면 한 번쯤 시청해보는 것도 좋겠네요. 블록버스터부터 다양한 독립영화까지 구독 버튼 꾹 누르시고 최신 영화 개봉 소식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간다.
영화가 시작되는 순간 세상의 모든 개봉작 리뷰, 오늘 영화는 이거 택배기사였습니다.